오늘은 제가 최근에 룬이 좀 많이 바뀌어가지고 전에는 좀 빛의 망토를 되게 많이 듣는 메타였으면 요번에는 좀 다르게 집에 있는 특성을 많이 들기 때문에 설명하면서 보여드릴게요. 드레이븐 같은 경우는 칼날비 들면서 피해만 들고 사냥의 증표, 사냥의 증표 원딜러분들이 잘 모를 수도 있는데 킬이나 어시를 관여하면 스택 10까지 쌓이는데 1kill이나 1어시 하면 1stack 쌓이는데 그게 적응력, 공격력이 돼서 예를 들면 뭐 1kill 하면 공격력이 1 정도 올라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굶주린 사냥꾼 들어요. 드레이븐은 굶주린 사냥꾼이 요번에 원딜들이 되게 많이 드는데 굶주린 사냥꾼이 좀 바뀌어가지고 모든 피해가 흡혈이 돼가지고 평타도 피흡이 돼요. 전에는 스킬로만 되는 걸로 알았는데 바뀌어가지고 원딜러들이 많이 드는데 굶주린 사냥꾼 들고요, 드레이븐도. 그 다음에 부특성의 마순팔 깨달음. 이 굶주린 사냥꾼 정확하게 설명드리자면 라인전에서 2kill만 따도 전에 핏빛길 든 것처럼 피흡이 잘 되거든요. 이게 5stack까지 쌓여요. 예를 들면 bottom에서 땄으면 2stack 쌓인 건데 bottom에서 또 딴다고 스택이 또 쌓이진 않아요. 챔피언 한 명당 스택이 쌓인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챔피언이 5명이니까 상대방이 5stack까지 쌓이는데 핏빛길이 요번에 너프를 먹어가지고 12%에서 9%로 별로 안 좋아가지고 요즘에 원딜들이 다 거의 굶주린 사냥꾼 들어요. 그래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부특성은 마순팔의 깨달음 듭니다. 드레이븐은 다를 수도 있긴 한데 제가 드레이븐을 많이 안 하다 보니까 정확하게 설명 못 드릴 것 같은데 제가 최근에 봤던 드레이븐은 이렇게 들었던 것 같아요. 루시안은 직공 든 다음에 승전보 들어도 되고 침착 들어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핏빛길 OR 민첩함, 이것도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 최후의 일격. 마순팔 깨달음을 들었을 때는요, 여러분 핏빛길을 들어주시고요. 내가 만약에 민첩함을 들었다 그러면 굶주린 사냥꾼의 피해맛 이렇게 바꿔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또 부특성 하나 더 있어요. 신발 비스켓 들으실 때는요 핏빛길 드시면 돼요. 이런 부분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탱커가 2명 이상 있으면 최후의 일격 대신에 체력자 극복을 들어주시는 게 좋아요, 원딜러분들. 그 다음 미스포춘으로 넘어가서 미스포춘도 요즘에 어둠 수확, 피해맛, 사냥의 증표, 굶주린 사냥꾼 들고 부특성은 침착의 최후의 일격. 라인전 세게 하고 싶으면요 마순팔의 주문장렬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바루스는 방관 바루스부터 볼게요. 방관 바루스는 어둠의 수확, 피해맛, 사냥의 증표, 굶주린 사냥꾼 하고 부특성은 마순팔의 깨달음 들고요. 치속 바루스 같은 경우는 치속의 침착, 민첩함, 최후일격 들고 부특성의 피해맛, 굶주린 사냥꾼. 좀 바뀐 게 있다면 치속 바루스도 그렇고 무한의 대공 가는 원딜러들이 핏빛길을 많이 들었는데요. 요즘에는 민첩함을 들고 부특성의 피해맛, 굶주린 사냥꾼을 들어서 라인전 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라인전을 할 때 민첩함을 들면요 라인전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그래서 원딜러분들은 어찌 보면 더 좋아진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베인으로 갈게요. 베인은 직공 OR 치속 취향입니다. 과다치유 들고요. 민첩함에 최후일격. 베인도 피해맛 굶주린 사냥꾼 들어도 되고요. 아니면 라인전 좀 빡셀 것 같다, 비스켓에 신발 드셔도 됩니다. 3일화로 넘어갈게요. 3일화는 정복자 승전보 OR 침착인데 상관없어요. 저는 침착 많이 들어요. 그 다음 민첩함, 최후일격. 부특성은 피해맛 굶주린 사냥꾼 들고요. 세나로 넘어가서 세나는 빙결, 신발, 비스켓, 쾌적 접근. 부특성은 침착에 민첩함. 바뀐 거 없어요, 세나는. 아펠리오스로 넘어가서 아펠리오스 정복자, 이 침착 안 들고 과다치유. 이제 민첩함 들고요. 최후의 일격 가고 부특성은 피해맛, 굶주린 사냥꾼. 아펠리오스 요즘 이렇게 많이 들고요.
애쉬로 넘어갈게요. 애쉬는 치속의 과다치유, 애쉬도 침착 안 들어요. 민첩함, 최후의 일격, 그 다음에 비스켓의 쾌속 접근. 이즈리얼로 넘어가서 이즈리얼 정복자, 침착, 피피길, 최후의 일격, 부특성, 마순팔, 깨달음 들고요. AP이즈 제가 최근에 올린 거는 어둠수확, 피해맛, 사냥의 증표, 굶주린 사냥꾼, 마순팔, 깨달음 이렇게 들어요. 자야로 넘어가서 자야는 치속의 과다치유. 근데 마나가 좀 딸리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침착 들어도 되는데 취향인 것 같아요. 저도 둘 다 써봤는데 비스무리해요. 치속의 과다치유, 민첩함, 최후의 일격, 그 다음에 피해맛, 굶주린 사냥꾼. 지금 침착 정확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만 더 설명드리자면요, 전 시즌에는 상대방을 따면 마나가 되돌아오고 15% 정도, 최대 마나가 100이 늘었는데 이번에는 최대 마나가 100 늘어난 게 없어지고 상대방을 때리면 마나 재생이 잠깐 4초 동안 증가하는 걸로 바뀌었어요. 침착을 많이 안 드는 이유 중에 그게 큰 거예요. 진은 넘어갈게요. 진은 어둠수확, 얘는 피해 맛을 안 들고 비열한 한 방을 드는데, 비열한 한 방이 뭐냐면 내가 CC기를 꽂으면 스킬 데미지가 더 들어가요. 예를 들어서 진은 W로 상대방을 CC기를 꽂으면 데미지가 비열한 한 방 때문에 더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진으로 비열한 한 방 드는데 이건 취향이라서 피해 맛 드셔도 사는데 저는 비열한 한 방 듭니다. 그 다음에 사냥의 증표, 굶주린 사냥꾼 가고요. 그 다음에 침착의 최후의 일격 갑니다. 저는. 그 다음에 징크스로 넘어가서 징크스는 치속 5R, 기발 5R, 정복자. 징크스 맨 위의 특성은요, 그냥 취향이에요. 취향에 맞게 3개 다 들어보시고 제가 설명드리자면 치속은 그냥 간편하게 한타 때 공속이 빨라서 지속딜이 좋다. 기발 라인전 할 때 조금 편하다. 정복자 지속딜 하면서 공격력이 올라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침착 들고 민첩함, 최후의 일격, 부특성은 피해맛, 굶주린 사냥꾼 이렇게 들어요. 그 다음 카이사로 넘어가서 카이사는 제가 직공을 많이 써보고 최근에도 칼날비를 많이 써봤는데 칼날비가 왜 더 좋아졌냐면 직공 쪽에 있는 핏빛길이랑 원래 카이사가 빈망을 들었어서 좋았는데 최근에 해보니까 카이사는 무조건 칼날비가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칼날비, 피해맛, 삼량의 증표, 굶주린 사냥꾼, 부특성은 침착의 민첩함. 민첩함 들어서 이제 공속도 많이 딸리지 않아요, 옛날에 비해서. 칼리스타는 칼날비, 피해맛, 사냥의 증표, 굶주린 사냥꾼, 부특성은 승전보, 민첩함 이렇게 들고요. 케이틀린에 넘어가서 케이틀린은 치속 5R 기발에 들었는데 라인전이 상대방이 약한 애들 나왔다 그럼 치속, 진이나 바루스 같은 게 나왔는데 그럼 기발 드시고 침착 드시고요. 민첩함, 최후일격 드시고 부특성은 피해맛에 굶주린 사냥꾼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코그모로 넘어가서 치속, 침착, 민첩함, 최후일격. 과다치유 들어도 상관없습니다. 마나관리 잘 하시면. 근데 마나관리가 생각보다 안 되실 거예요. 그 다음에 피해맛에 굶주린 사냥꾼 들고요. 트리스타나 넘어와서 트리스타나는 칼날비, 피해맛, 사냥의 증표, 굶주린 사냥꾼. 트리스타나는 궁극의 사냥꾼 들어도 돼요. 궁극의 사냥꾼은 궁쿨이 주는 건데 게임이 좀 후반 안 가고 빨리 끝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트리스타나 장인분들이 궁극의 사냥꾼 드시고요. 후반 갈 것 같다 하시면 굶주린 사냥꾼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승전보에 민첩함 들고요. 트위치로 넘어가서 트위치도 요즘 치속보다 칼날비 쪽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칼날비, 피해맛, 사냥의 증표, 굶주린 사냥꾼 가고요. 침착에 민첩함 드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비르 마지막에 넣어놨는데 시비르는 치속에 침착, 민첩함, 최후의 피해맛, 굶주린 사냥꾼 이렇게 듭니다. 원딜들이 핏빛길 드는 애들이 거의 다 민첩함을 드는데요. 민첩함을 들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라인전 할 때 공속이 안 딸려서 편할 거예요. 그 다음 민첩함이 스택 쌓기가 더 쉬워요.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정면 쪽에 민첩함 특성이 있잖아요.
적 챔피언 처치 관련 시 영구적으로 공격속도 증가라고 써있는데요. 이게 적 챔피언이랑 미니언이랑 에픽 몬스터랑 용이랑 관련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용 같은 거 먹을 때도 스택이 쌓여요. 게임 안에 들어가서 한 번 더 설명드릴 건데, 이게 뭔 말이냐면 우리 팀이 용 먹을 때 당연히 쌓이는데 상대 팀이 용 먹을 때 내가 leash해줘도요, 이게 웃긴 게 롤이 다 같이 용을 먹으면 밑에 막 어시 같은 거 막 뜨잖아요. 상대방이 용을 먹을 때 우리가 어차피 못 먹어도 내가 가가지고 한 대만 쳐도 좋아. 그러면 어시가 떠가지고 이 민첩화 특성이 쌓이거든요. 이걸 보여드릴게요. 제가 내가 먹는 거긴 한데 이게 상대방이 먹어도 똑같거든요. 보세요. 지금 먹으면 이게 몇 쌓였어요? 1.5% 쌓이죠. 근데 이걸 상대방이 먹어도 그냥 이렇게 Q 딱 싸가지고 어시를 묻혀놔도 용에다가 상대방이 먹어도 내 거 민첩화 스택이 쌓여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도움 많이 될 수도 있어요. 요 정도까지만 해서 룬 바뀐 거 설명드렸는데 어렵진 않아요. 그냥 전이랑 좀 달라진 것 뿐이지. 근데 룬 같은 거 잘 못 찍으신 분들은 어려울 수도 있다 생각해요. 그래가지고 한번 보시고 나중에 할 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상황별 원딜 템트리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템이 많이 바뀌면서 지금 템트리는 정확하게 뭐가 뭐 어떻게 가는 게 되는데, 상황별로 뭐 예를 들면 탱커가 잘 컸으면 이 템을 가야 된다, 치유 감소가 필요하면 이 템을 가야 된다, 이런 게 좀 헷갈릴 분들을 위해서 어느 코어쯤에 섞어야 되는지 그거를 좀 알려드릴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3일화로 예를 들면 3일화가 살각공을 간 다음에 피바라기를 가고 무대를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시대가 무한대검을 먼저 안 가도 돼. 원래 이 템트리가 맞잖아요. 이 템트리 가고 뭐 정수를 간다든지 유령무희를, 원래는 이게 정석 템트리예요. 그 다음에 신발이 섞여있죠. 신발까지 섞여있고 이런 풀템이잖아요.
미니언들이 생성.
하나 둘 셋 넷 다 템이 6칸이니까. 근데 여기서 상대방에 탱커 말파가 있으면 이렇게 가면 딜이 안 나와요. 뭘 빼고 어떻게 섞어야 되냐면요, 3코어 때 섞는 거예요. 3코어 때. 원래 라위를 갈 때는요, 라위가 뭐냐, 최후의 속삭임인데 최후의 속삭임이 이제 치명타가 있어서, 봐봐요, 치명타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도미닉경에 치명타가 있어서 이제 3코어에 섞어도 무방이에요. 우리가 이때 동안 3코어에 안 갔던 이유는 치명타가 딸려서 안 갔던 건데 이제는 이때 가도 돼요. 그러면 여기서는 무대를 한 칸 뒤로 넘기세요. 예를 들어서 도미닉을 사고 무대를 산 다음에 뭐 정수를 산다든지. 그러면 이런 경우도 있어요. 말파 있고 니달리가 너무 잘 컸어. 니달리 치유 감소, 뭐 상대방 사일러스까지 있어. 그러면 원래는 여기서 전 시즌 메타 때는 치감 라위, 치유 감소가 있고 방어구 관통력까지 있는데 이번에 없어졌어요. 그러면 뭘 가시는 게 좋냐, 여기 필멸자 운명이랑 같이 가는 건데, 이렇게 되면 이제 무대를 하나 더 늦게 밀어. 무대 남은 센 건 맞는데 제 생각에는요, 무대를 꼭 안 가도 되는 메타이기도 해가지고, 예를 들면 여기서 필멸자 운명까지 올려도 딜이 나와요. 무조건 나오고, 왜 안 나올 수가 없냐면 치명타 확률이 있으니까. 없었으면 안 나오겠지. 이런 느낌으로 두 개 다 가주시면 돼요. 원래 기존 템트리에서 3, 4코어에 섞어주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무대를 가든지 이런 느낌으로 섞어주셔도 딜이 나와요. 요즘에 탱커가 되게 단단해져가지고 원딜들이 도미닉을 안 가면 딜이 안 나오는 상황이 한 번씩 발생을 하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그 다음에 철각궁을 1코어로 안 가는 친구들 예를 들어볼게요. 크라켄을 먼저 가는 카이사로 예를 들면 무난 가고 뭐 나보리 가고 모데 나오고 피바가 나왔어. 여기서 신발까지 있어. 요즘에는 신발을 파는 것보다 풀템일 때는 풀템에 돈이 많아서 템을 팔 때는 원래는 저희가 신발을 팔고 유령무희를 사서 뭐 치명타를 더 올린다든지 그렇게 갔었는데, 이제는 뭐 이렇게 가면 치명타 100%라 그럴 필요는 없고요. 신화 아이템을 맨 마지막에 파는 거예요. 크라켄을 팔아요. 크라켄이 후반 가서 좋진 않으니까요. 뭐가 제일 좋겠어요? 이 철각궁으로 바꾸는 거예요. 이거를 철각궁으로 바꿔서 이렇게 완성하는 거예요. 철각궁이 왜 후반 가면 왜 좋냐면 레벨이 18이 되면요, 피해량이 700이 막혀요. 700이면 엄청 큰 거잖아요. 체감을 한번 해볼게요.
정착하길 바라지.
이 정도 쌓이는데 이때 피음량도 15%가 올라가 버려. 그래서 후반 가면 웬만하면 신화 아이템을 철각궁으로 바꿔주는 게 더 효율이 좋다는 제 생각이에요. 왜냐면 후반 가면 상대방 라이너들이 좀 세가지고 원콤 날 때가 많을 거예요. 700을 막는다는 거는 엄청난 수치예요. 제가 요즘에 느끼는 거는 풀템이 나오면 신발을 파는 것보다 차라리 신화 아이템을 바꿔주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러면 철각궁이 신화 아이템 인 친구는 뭘로 바꿔야 되냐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제 생각에는요 신발을 팔고 갈 게 좀 많아요. 뭐 수은을 가도 되는데 이속이 안 붙어있으니까 이속이 붙어있는 친구를 가는 게 좋을 거예요. 뭐 필멸자라든지 은사포라든지 이거는 뭐 상황에 맞게 가주시면 되는데 이속이 붙어있는 걸 가는 게 좋은데 웬만하면 신발을 파는 메타 같진 않아요. 제 생각에는. 바뀐 게 있는데 수은이 똑같이 풀리는 건 맞는데요, 공중에 띄우는 게 안 풀려요. 예를 들면 리신 궁을 썼을 때 수은을 쓰고 뭐 비전을 쓰면 써지고 플래시가 써지잖아요. 그거 많이 보셨죠? 근데 이제 그게 안 돼요. 이 부분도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10m가 좀 싸졌어요. 2,900원 밖에 안 해요. 원래 3,400원 정도 됐었는데 상대방이 어느 정도 CC기가 좀 많다 그러면 요즘에는 수은을 섞어도 수은의 치명타도 있으니까 이렇게 템을 갔을 때 쓰레쉬, 애쉬, 바루스 이렇게 있을 리는 없지만 이렇게 CC기가 많거나 피들스틱, 레오나 이런 친구들이 있을 때는 3코어에 10m를 섞어주셔도 딜이 똑같이 나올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가보세요. 멜모셔스 아기도 비슷해요. 상대방 AP가 피즈, 블라디 같이 한방 딜 잘 나오는 친구들이 있으면 멜모셔스도 똑같이 3코어에 섞어주시고 그 이후에 코어에 똑같이 가주시면 상관이 없습니다. 수호천사는 똑같이 4코어에 가주시는 게 좋아요. 수호천사는 3코어보다 무조건 4코어에 가주시는 게 훨씬 좋고요. 하나 더 설명을 드리자면 황금 신발이 상대방 기본 피해량 12%를 막아요. 원딜러들이 이걸 언제 가야 되냐면 평타로 먹고 사는 애들 상대로, 진 같은 경우도 평타로 먹고 살죠. 아니면 한방딜이 잘 나오는 애들, 루시안, 칼리스타, 그러니까 AD 위주로 때리는 원딜러들이 좀 세다 보면, 아니면 상체가 all AD다. 이거는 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직도 모르는 분들이 땅은 진으로 황금장화를 왜 가는 거예요 이러는데 은근 커요. 은근. 예를 들면 내가 진을 하는데 상대방 특탄한테 카운터를 맞았어. 특탄은 AD가 초반에 세가지고 닌탑을 가면 한 틱으로 더 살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신발이 닌탑을 가는 거예요. 근데 꼭 닌탑을 가라는 게 아니라 닌탑을 가도 공속이 안 딸릴 친구들. 루시안 닌탑 간다고 공속이 딸려요? 엄청 딸리진 않잖아요. 근데 베인이 초반에 닌탑을 가면 너무 공속이 딸린 거지. 카이사도 그렇고, 그죠? 처음에 공속이 안 딸릴 만한 애들이 닌탑을 가는 거예요. 아니, 판금장화. 트타도 가면 안 돼. 트타도 공속이 좀 딸려요, 생각보다. 뭐 징크스도 가면 안 되겠죠? 징크스도 딸리니까. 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상대방이 럼블, 애쉬 이렇게 느려짐이 많아. 그러면 신속 신발 둔화 효과가 25% 줄어요. 그럼 헤르메스는 언제 가냐? 웬만하면 헤르메스는 저는 원딜로 안 간다 생각해요. 높은 티어 분들 많이 봐도 헤르메스는 거의 안 가요. 명심해야 될 거는 여기 탱칸을 안 열어가지고 9레벨 수정구슬 안 바꾸는 분들이 많 바꾸셔야 돼요. 9레벨. 왜냐면 원딜이 여기 들어갈 때 이렇게 들어가면 상대방이 여기 있으면 이렇게 나 때리잖아.
꼬리표가 바로 내 힘의 원천이지.
난 근거리가 아니니까 이렇게 박으면 안 돼. 원거리니까. 수정구를 가가지고 들어가기 전에 수정구를 탁 하고 먼저 때릴 수 있지. 이런 느낌이에요. 사거리가 엄청 길어요. 여기까지 돼요. 근데 와드 지속 시간이 무한이야. 이게 안 없어져, 상대방이 발견할 때까지. 근데 발견을 하면 렌즈를 안 돌려도 그냥 지울 수가 있다는 말이에요. 이것도 좀 습관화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독사의 송곳니 보호막 효과를 받은 대상에게 50에서 플러스 40 공격력, 그러니까 공격력의 40%에 해당하는 추가 물리피해를 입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좀 방어막이 많다, 뭐 룰루, 잔나, 탐켄치 이런 친구들이 있을 때 이 템을 한 4코어, 3코어에 섞어주셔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다 살펴봤습니다. 아이템은.